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올 수도 없는, 이름조차도 부를 자격이 없는 저희들, 그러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난 몇 해는 모두에게 낯선 날들이었습니다. 지금껏 겪어보지 않았던 일이고, 어쩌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끝날 줄 모르는 길입니다. 이만큼 전 세계적으로 각 나라의 문을 닫고 서로의 안위를 위해 관계의 문을 닫은 적이 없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걸음을 멈추는 일이 되었습니다. 마스크는 일상이 되었고 비대면은 당연한 것이 되어 숨죽인 일상을 보내야 하는 날들이었습니다. 주변 만물들은 신음하고 있는데 편리함에 길들어져 있는 저희의 무개념, 저희의 막연한 안일한 생각과 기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는 이 기이한, 어쩌면 당연한 사태가 바로 교회 때문입니다. 저희 때문입니다. 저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자격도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도 구원받았다고 기고만장한 저희들, 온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원리와 법이신 하나님을, 계약의 말씀인 성경을 잘못 알고 잘못 믿었을 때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 온 만물까지 고통을 당하는지 지금 똑똑히 목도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나눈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야 하는 계약의 말씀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만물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어떤 자세로 사용해야 하는지 똑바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잘못 알고 있고 저희 좋을 대로 마음대로 믿고 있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성경 말씀으로부터 너무 멀리 왔습니다. 돌아갈 길이라도 기회라도 있는지요. 그러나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이제라도 계약의 말씀으로 돌아가 성경을 똑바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나마 이제 저희의 작고 참으로 보잘것없는 실천 운동들이 광야의 샘물을 솟게 하는 마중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을 요구하신 하나님, 그러나 저희는 그 작은 것조차도 없는 죽은 믿음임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오늘의 말씀 해석을 통해 하나님의 탄식과 하나님의 한숨과 자연의 경고를 다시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회복할 방법을, 돌아가는 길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